팬더는 왜 중국에만 살까? 여러분, 팬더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푸바오, 쿵푸 팬더? 팬더는 전 세계 동물원에 있지만 정작 자연에서는 오직 중국에만 살고 있는데요. 팬더는 왜 중국에만 사는 걸까요? 오늘은 팬더가 중국에만 사는 이유에 대해 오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팬더의 서식지. 팬더는 이동성이 낮고 먹이의 구십구 퍼센트를 대나무에 의존해서 새로운 지역으로 퍼져나가기가 힘들어요. 정확히 말하면 자이언트 판다라고 불리는 팬더는 대나무만 먹고 사는 특별한 식성을 가졌는데요. 하루에 열두 시간 넘게 대나무만 먹을 정도로 먹이의 구십구 퍼센트가 대나무예요. 그래서 대나무 없이는 살 수가 없죠. 그래서 보통 중국의 쓰촨성, 산시성, 간수성에 있는 고산지대에 온대 대나무 숲에서만 살고 있어요. 이 지역은 습하고 서늘한 기후라 대나무가 잘 자라고 팬더한테는 정말 딱 맞는 환경이에요. 결국 팬더가 원하는 특별한 대나무 숲 플러스 기후 조건이 중국에 잘 맞았기 때문에 지금은 중국에서만 살게 된 거예요. 잠깐, 스톱. 대나무만 있으면 팬더가 살까? 팬더는 단순히 대나무만 있는 곳이 아니라 고산지대에 있는 습하고 서늘한 원대림이 필요해요. 게다가 하루에 삼십 킬로그램 정도의 대나무를 먹어야 해서 넓고 이어져 있는 대나무 숲이 꼭 있어야 버틸 수 있어요. 일본이나 한국, 동남아 쪽의 대나무는 기후가 덥거나 숲 규모가 작아서 팬더가 오래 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거죠. 이. 팬더와 대나무. 팬더의 조상은 지금보다 훨씬 다양한 걸 먹었어요. 고기도 먹고 열매도 먹고 거의 잡식성이었죠. 수백만 년 전 기후 변화로 먹이가 줄면서 팬더는 다른 동물들과의 먹이 경쟁에서 밀리게 돼요. 그때 대나무는 경쟁자가 거의 없었고 중국 산악지대에 널리 퍼져 있어서 항상 풍족하게 자랐어요. 그래서 팬더는 자연스럽게 대나무를 먹기 시작한 거예요. 하지만 문제는 팬더가 대나무를 잘 소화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소화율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다 보니 하루에 열 시간 넘게 무려 삼십 킬로그램씩 대나무를 먹어야 합니다. 신기한 건 팬더는 지금도 고기를 먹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이빨도 육식동물처럼 생겼고 소화기관도 여전히 육식 기반이거든요. 그래도 오랜 시간 대나무 식단에 적응하면서 이제는 대나무만으로도 살아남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삼. 과거의 팬더. 사실 고생물학자들 연구에 따르면 팬더의 조상은 약 이백만 년 전에는 중국뿐만 아니라 미얀마, 베트남, 티베트 그리고 동남아 일부 지역까지 퍼져 있었어요. 근데 기후 변화랑 산림 파괴 그리고 서식지 감소 때문에 점점 개체 수가 줄어들었고 결국 지금은 중국 일부 지역에서만 살아남게 된 거죠. 만약 다른 곰들처럼 잡식성을 유지했더라면 중국 밖에서도 살아남았을 텐데 너무 대나무에 특화되다 보니까 결국엔 중국 안에만 남은 고립된 종이 된 거예요. 사. 임대형 팬더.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지금 전 세계 동물원에 있는 팬더들도 전부 중국 소유라는 점이에요. 다른 나라에 있는 팬더들은 대부분 중국이 임대 형식으로 빌려준 거래요. 야생 팬더는 모두 중국 정부 소유고 해외 동물원에 있는 팬더도 전부 대여 형식이에요. 보통 십 년 계약이고 연장도 가능하지만 팬더가 새끼를 낳으면 그 새끼까지도 중국 소유로 간주돼요. 중국 정부가 팬더의 번식권과 소유권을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어떤 나라가 중국과 좋은 관계를 맺으면 팬더를 보내주고 계약이 끝나면 다시 데려가는 식이에요. 결국 중국이 팬더를 외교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는 셈이죠. 현대에 들어서는 중국이 팬더를 국보로 지정하고 보호구역을 만들면서 다른 나라로 확산될 가능성 자체가 사실상 막힌 셈이에요. 그래서 해외에서 볼 수 있는 팬더는 전부 중국이 임대해준 개체들이고 자연 서식지는 오직 중국뿐인 거죠. 그럼 정리해볼까요? 중국 고산지대의 온대 대나무 숲에서만 삶. 육식동물이지만 대나무만 먹도록 진화됨. 과거에는 동남아 일부 지역에도 삶. 전 세계 팬더는 중국 소유, 그 외에는 임대. 결국 팬더는 자연, 정치, 습성까지 모두 중국에 딱 맞춰진 운명이라는 거예요. 동물로 장사하는 중국.